넣었어?
넣었어요.
안 느껴지는데?
그렇구나. 잘했어.
와, 이 사람들 이상해.
자,
<laughs>
오늘은 트위스터를 준비했고요.
아, 또 그거네요.
네, 시청자분들이 하도 해달라길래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전 몰라요.
전 그런 댓글 못 봤는데.
이게 캡처한 게 나갈 거예요, 선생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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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초록색에 오른팔, 왼팔, 오른발, 왼발 지정을 해드릴 거고요. 네 명의 개인전입니다.
오.
차례대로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한 명 떨어질 때마다 여기 한 칸을 뺄 거예요. 떨어지는 순간 리얼
아, 예.
아, 잠깐.
깔라만시 원액 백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아.
아,
먹어봤는데요. 죽진 않더라고요.
악마 같아.
그니까.
지훈이 왼손 초록색에 놓읍시다.
난 보낼 사람 한 명 있어.
나도.
어, 있, 있어요.
너네.
아, 나야?
어, 지금 봐봐.
자, 민욱이 왼발 노란색에 놓읍시다.
오케이. 달려!
다은이, 다은이 오른손 빨간색에 놓읍시다.
응.
연비 왼발 노란색에 놓고 이어갈게요.
아, 잠깐만. 나 잘못했어!
지훈 왼발 파란색에 놓읍시다.
빨간색이에요.
아, 아니야, 나 노란색 맞았어.
오케이.
어.
오.
민욱 왼손 빨간색에 놓을게요.
큰일 났네 이거.
다은이 왼발 파란색에 놓을게요. 오, 왜 이렇게 쉽게?
난 쉽지.
자, 연비 오른손 빨간색에 가겠습니다.
와, 이것도 빡세다.
이거 어려워.
잘 가라고.
알아봤어?
아, 뭐라 뭐라.
아, 여기,
오!
오, 이거 밀치면 이게 된다고?
여기 벌써 꼬였다.
잠깐만.
자, 지훈이 오른발 노란색으로 갑시다.
오케이.
오, 민욱이 왼발 초록색으로 갑시다.
야, 나 뒤에 너무 웃길 것 같아.
왼발 초록색?
어, 형.
너 엉덩이밖에 안 보여.
어.
자, 다은이 뭘 하든 뭐, 자, 오른손 초록색으로 갈까요?
아, 이거 내가 괜히 했다 이거는.
오른손 초록색.
아, 나 탈출시켜줘, 선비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연비의 오른발 노란색으로 갑시다.
아.
와.
음.
지훈아, 살아있니?
살아있어요. 빨리 좀 해줘.
알았어, 오른손 노란색.
야, 아, 잠깐 잠깐.
민욱이 오른발 초록색으로 갈까요?
예?
오른발 초록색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나로 아예 없겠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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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지.
어, 이런 거 없어, 이런 거 없어.
탈락 탈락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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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네, 저 졌어요.
꼴등.
어?
나 졌다고.
아, 졌다고? 벌칙이 끝나야 이분들 시작해요.
어, 뭐야?
아, 야, 김민우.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먹 먹.
먹 먹 먹 먹.
아, 힘들어.
다은이 그러면 한 칸씩 다 왼발만 안쪽으로 넣을게요. 자, 다은의 왼발 파란색으로 놓읍시다.
여기.
오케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연비의 오른발 빨간색으로 갈게요.
잠깐만, 진아.
지훈이 왼손 빨간색으로 갈게요.
아, 뭐야.
아, 나 잘 만나. 알았어.
아, 나 다리 끊어질 것 같아.
아니 개편한데?
<laughs> 나 괜찮네.
아, 나 혼자 힘들지, 지금.
자, 자, 왼발 빨간색 갑시다.
빨리요. 아, 감사합니다.
카메라에서 아예 등을 돌려버리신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자, 지훈이 이제 슬슬 에, 가볼까요?
빡세게 가볼까요?
자, 뭐 어떻게 알아서 하세요. 자, 왼발 초록색으로 갑시다.
올 구양.
다은이 오른손 초록색 옮깁시다.
오른손 초록색.
연비의 왼손 파란색으로 갈게요.
다리가 좋다.
왼손 파란색이요.
파란색.
<laughs> 방금 나 눈으로 욕했어.
오케이, 나 슬슬 한계가 오고 있어요. 빨리.
뭐라고 지훈아?
사랑해요.
그치 그치 그치. 오른손 파란색으로 놓을게요.
<laughs> 아니, 그 오해하지 마세요.
아니 완전 편한데?
오해, 오해하지 마세요. 오케이.
어, 관전하는 거 핵재밌는데?
아, 민호야 시켜. 다니, 다니 어디로 보낼까?
다은이 왼손 초록색으로.
왼손
와, 이거.
아!
초록색.
아 그러네. 저기 있네.
어, 나 심심해. 나도 화면에 나오고 싶어.
<laughs> 아, 연비의 왼손 초록색으로 갈까요?
<laughs>
어, 누나 손이 어디로 가는 거야?
아니, <laughs> 아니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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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아,
야!
지훈이 오른발 파란색으로 갈까요?
아니. 이건 아니지.
응.
힘들어? 아!
괜찮지? 저거 딱 괜찮지? 다은의 오른발 빨간색으로 갈게요.
이건 어렵다.
아니 이거 왜 나한테.
누나 다리 부러지는 거 아니야 이거?
됐다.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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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게 됐어. 여기 왼발 노란색 하는 거 어떻습니까?
자, 어, 연비의 오른발 노란색으로 가겠습니다.
쥐 오는 거 아니야? 잘못 들은 거지? 왕, 진짜네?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나 심했다. 오! 지금 요거를 할 수 있어.
야! <laughs> 된 거야?
와! 오 됐다 됐다 됐다.
다은이 파란색 비었구나.
여기.
네.
<laughs> 귀여워.
연비의 왼발도 왼발 노란색.
잠깐만, 노란색 어딨지?
손이에요.
차라리 깔라맛이 빨리 먹는 게 나아.
아, 맞아.
감사합니다.
와, 다은이 짱.
<laughs>
아.
되게 좋아한다.
저 혼자만의 싸움하고 있어.
어우.
아, 다리 아파.
이 라운드는 조금 더 센 거.
예상을 벗어나지 않아.
예상을 벗어나질 않아요.
레몬.
빨간색 오른발에 놔주시고요.
응.
두 번째 파란색에 오른발 놔주시고요.
응.
<laughs> 따라해.
이 오른발 노란색. 아, 오른손 노란색으로 시작해볼게요. 자, 지훈 왼발 초록색에 갑시다.
오, 야 위험한데?
오.
아, 나는 꼴등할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자, 왼손 파란색에 갈게요.
아, 큰일 났다, 얘. <laughs>
오른손 네, 빨간색으로 갈게요.
오른손. 나중을 위하면 약간 저길 가야 될 것 같은데?
맞아.
맞아. 길게 길게 봐야 돼요.
어, 누나 짱.
어이구.
다은이 또 행복해졌네요, 혼자서.
아니야, 똑똑하네.
음.
다은이 왼발 노란색으로 놓을게요.
우리가 멍청한 거야.
왼발 노란색.
와.
와.
멍청하면 몸이 고생이래잖아.
지훈이의 오른손 빨간색으로 놓겠습니다.
<laughs> 여기 다 크로스했어, 손.
아, 왜, 왜, 왜?
나 끝났네?
네.
연비의 왼손 노란색에 놓을게요.
와, 이걸 이렇게 가네.
어, 나
지훈이의 오른발 노란색에 놓을게요.
어, 저...
오른발 노란색.
어! 내 섹시야.
엉덩이 누가 쳤어?
내가 졌어.
아, 깜짝이야. 나 다은이가 친 줄 알고.
아니, 나도 싫어.
아니, 우리 왜 이렇게 복잡해, 우리는?
연비의 오른손 파란색에 놓을게요.
자, 빨리 좀 해줘. 왜?
야, 밀었어.
나 아무도 안 밀었어. 야, 잠깐만.
밀어, 누구야?
일단 나 안 밀었어.
나 거의 넘어졌어. 누구야?
이 오빠.
난 안, 난 가만히 있었다.
어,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아, 미리 떨어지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아, 그치.
어,
아,
어우, 야, 짜스.
음.
빨리 좀 해줘요. 나 민욱이 형이랑 이러다가 사랑에 빠지겠다.
어 누나 레몬즙 나한테 튀었는데 뭐야?
다 먹었어요.
혀가 갑자기 짧아지셨네요.
아, 이거 진짜.
오케이. 다은 씨 어떻게 관전하고 계신데 둘, 둘 중 누가 이길 거라고 보시나요?
너무 재밌어요. 지훈이. 지훈이가 좀 더 편해.
네. 아직까지 편해.
아, 진짜?
어, 아직까지.
편하네.
다은 씨의 오른발 노란색에 닿나요?
어?
오, 야, 다.
와.
됐어.
야, 어디로 들어오냐?
지훈이의 왼발 빨간색에 놓으면 좋겠어요.
아, 힘들어.
너무 재밌어.
어, 야.
아니, 이거 엉덩이 뭔데?
저 어디로, 저 어디로 해요? 저 어디로?
왼손 초록색에 놔줄래요?
왼손 초록색?
왼손 초록색.
다은이, 지훈이 그러면 오른손 초록색에 놓읍시다.
나 편하네.
오, 야, 오, 뭐야?
야, 여기도 있어. 여기 사이도.
뭐야, 이거?
손 좀 몇 개
응?
오늘 너네 뭐해?
넣었어?
넣었어요.
안 느껴지는데?
그렇구나. 잘했어. 안 보여서 엉덩이에 가려가지고.
대화가 이상해.
와, 이 사람들 이상해.
자,
<laughs>
민욱이 오른발 파란색.
오른발. 그냥 포기.
어우, 좋다.
다은이 오른손, 어, 어디나도 쉬워. 오른손 빨간색.
여기 있나?
어, 그거 없어.
없지.
아, 이제 다은이 보이지도 않아.
민욱 오른발 빨간색에 놓읍시다. 어!
이건 썸피디도 해봐야 돼.
어, 그치?
이거 이거.
어? 야, 다 하지 않았니? 끝까지 안 해.
은근히 있어.
와, 레몬 냄새 쩔어.
와!
아유, 잘했어.
야, 난, 야, 나? 야, 뭐야?
아니.
야, 나 개편했는데, 이거.
자, 민욱이 오른손 노란색으로 갈게요.
나, 오른, 어?
오른손 노란색 여기.
다은이, 자, 오른발 파란색으로 갈게요.
오른발 파란색?
여기.
와, 진짜 개꿀이다 이거.
<laughs>
민욱이 초록색으로 갈게요.
이 오빠 뭐해?
다은이 왼발 초록색으로 갈게요.
어, 이건 좀 어려운데?
아,
어, 이걸 설마 민욱이 형이 일 등 한다고?
잠깐만. 응! 됐어.
밀식인 반칙. 자, 민욱 씨 계세요?
오케이. 네, 예. 예.
네. 아, 죽으신 줄 알고요.
아.
오른발 빨간색 어떠세요?
아이고, 안 되겠다. 아이고.
아, 다리 아파.
어, 다리가 후들거린다.
악마 맞다니까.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트위스터는 여기까지고 왕중왕은 아무래도 퀸다은.
예.
와, 다은이 잘한다.
어린 게 최고야. 일 년만 젊었어도.
우리는 몇 년이 젊어야 되는 거야?
그니까.
<laughs>
<laughs>
고생하셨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끝. 안녕.